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는 일산입니다. 킨텍스 앞이고요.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을 했습니다. 아, 삼십 분이 좀 넘게 운전을 하고 왔어요.
나오게 해주면 안 돼? <laughs> 고프로 액션캠이야?
그녀는 이렇게 하루를 시작한다.
아, 뜨거.
야, 국물 너무 맛있다.
음.
연우 먹을래?
젓가락 들고 있어.
음. 맛있지? 안녕하세요.
이 안에는 뭐예요?
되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네시스입니다. 지 세븐티 시승 이벤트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현대차 다른 거 전시관 있어요?
네.
알브이 전시관이 어디예요?
이쪽에.
혹시 에스유브이는 없나요? 제네시스? 시승 이벤트 신청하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네, 면허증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큐레이터 여러분들과 우리 도우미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멋있다.
Time's forever frozen still. So you can keep me inside the pocket of your ripped jeans, holding me closer till our eyes meet. You won't ever be alone. And if you hurt me, well, that's okay, baby. Only words bleed inside these pages. You just hold me.
모터쇼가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지.